치과에 대한 어린이들의 두려움을 덜어주기. 아이가 처음 치과에 가는 것에 대해 걱정을 덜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치과 방문에 대해 알려주되 모든 질문에 간단 핵심 답변, 치아 치료가 아프거나 아플 것이라고 언급 금지, 부모가 겪은 불쾌한 치과 경험 언급 금지, 아이에게 건강한 치아와 잇몸을 유지 중요성 전달, 치과에 간 것에 대한 보상 약속 언급 금지. 불안한 내 아이를 위한 치과 의사의 대처, 어린이가 편안함을 느끼도록 목소리 톤을 조절, 어린이가 이해하기 쉬운 단어를 사용하여 절차 설명, 좋은 행동에 보답하기 위해 칭찬을 표현, 아이를 치료 이외의 이야기 대화에 끌어들여 관심을 제어, 미소나 눈살을 찌푸리는 등의 바디랭귀지를 사용, 필요한 경우 진정제를 사용, 아이가 긴장을 풀도록 처방.